예, 출애굽기 23장 말씀입니다. 예. 새벽에 기도하러 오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새벽 기도 말씀을 준비하는데 잘 안 됩니다. 예. 잘 되지 않아서 참 힘을 많이 기울이는데, 우리 권사님 한 분 나오시니까 감사합니다. 예, 안 오셨으면은 설교도 안 할 텐데 설교를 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하나님 말씀을 설교한다는 것이 얼마나 부담되는지 몰라요. 예. 설교가 쉽게 술술 나오면 참 좋겠어요. 땅을 파는 노동자보다는 쉽겠죠. 추운 겨울에 찬바람 맞아가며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서 바다에서 일하시는 우리 성도님들보다는 쉽겠죠. 편안하게 자리에 앉아서 하늘만 바라보는데 뭐 어렵겠습니까? 근데 말씀이 나오지 않으면요, 참 용을 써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말씀을 준비하는데 들어주는 분이 없으면 <laughs> 그것도 많이 어려워요. 용을 써서 말씀을 준비하는데 들어주는 분이 별로 없으면은 사실 인간적으로 좀 실망이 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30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30절. 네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그럽니다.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예. 두 남녀가 각자의 부모 밑에서 자기 성향을 다 발휘하면서 30년 가까이 혼자 살다가 두 남녀가 결혼하죠. 서로 사랑해서 이제 우리 결혼해서 애기도 낳고 가정을 이루며 살자 해서 결혼해서 삽니다.
연애하고 사랑하여 결혼해서 사는데 과연 이 두 부부가 얼마나 연합할까? 어느 정도까지 연합할까 합니다. 과연 얼마나 가까워질까? 사랑해서 죽도록 결혼해서 죽도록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과연 얼마나 연합을 이룰까? 예. 대부분의 부부는요, 참된 연합을 이루지 못하고 my way를 합니다. 내 갈 길 가고 네 갈 길 가고 이렇게. 어느 정도는 연합을 하겠죠. 그런데 연합이 되지 않는 부분에 있어서는 너는 너의 길을 가고 <laughs> 나는 나의 길을 간다, 이렇게 my way를 합니다. 성도도 그런 것 같아요. 성도도, 교인들도 예수님을 영접해서 구원을 받죠. 그런데 얼만큼 주님과 연합을 하는가? 많은 성도들이요, 주님과 참된 연합을 이루지 못하고 자기 갈 길을 갑니다. 이게 주님의 길인데 이 길을 가지 않고 내 길을 갑니다. 예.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삶을 사는데 과연 내가 이 땅에서 얼마나 하나님 나라의 의를 이루며 사는가 하는 거죠. 예수 믿었다고 하는데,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과연 구원받은 삶을 사는가? 자기 길을 가는 거죠. 이게 주님의 길이라고 말씀을 통하여서 분명히 깨달아도 또 주의 종들을 통하여서 그것이 선포가 되어도 성도들은 my way 합니다. 예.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데 어느 부분에 있어서는요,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남편과 아내가 어느 부분에 있어서는 절대로 연합이 안 되는 것처럼 성도도 어느 부분에 있어서는요, my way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예. 30절 아까 읽었죠. 한 번 더 읽어보죠. 30절, 30절. 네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그럽니다. 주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을 오늘 이제 24장까지는요, 하나님의 법을 출애굽기에서 조금 가르쳐 줘요.
우리가 성경을 순서대로 그렇게 읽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파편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대합니다. 이게 순서대로 쭉쭉쭉쭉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거 말씀드리려면 또 시간이 가니까. 어쨌든 그 부분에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을 안심시키는데 어떻게 안심시키느냐? 내가 너보다 앞서가겠다 그럽니다. 20절에 그러죠. 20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20절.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그럽니다. 내가 너보다 앞서 가겠다. 누구를 보내서? 사자를 보내서 그럽니다. 23절도 읽겠죠. 23절. 내 사자가 네 앞서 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그럽니다. 예. 내 사자가, 주님의 사자가 너보다 앞서간다 그럽니다. 예. 27절도 있겠습니다. 27절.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네가 이를 곳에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네 모든 원수들이 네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그럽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이스라엘보다 앞서 보내겠다고요? 하나님의 위엄을 보내겠다 그럽니다. 20절과 23절에서는 하나님의 사자를 이스라엘보다 앞서 보내겠다 하시고 27절에서는요 하나님의 위엄을 이스라엘보다 앞서 보내겠다 그래요. 한 구절 더 읽죠. 28절. 28절도 같이 읽죠. 28절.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럽니다. 왕벌을 보내겠다 그래요. 그러니까 사자나 위엄과 왕벌은 사실은 같은 개념입니다. 잘 이해가 안 되죠. 왕벌을 보내가지고 뭔 가나안 족속들을 물리치고 쫓아낼 것인가? 왕벌이 도대체 얼마나 대단하길래? 그렇죠? 그러니까 사자나 하나님의 사자나 하나님의 위엄과 그리고 왕벌을 보내는 것은 하나님이 앞서 가겠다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보다 앞서 가십니다. 그러죠? 부모가 자녀보다 앞서 가요. 아기가 앞에 가지만 실제로는 부모가 앞서 가는 거예요. 왜? 이미 부모가 그 길을 다 알고 있어요. 이 길로 가면 내 아이가 편안하게 위험 없이 잘 갈 것인지 안 갈 것인지 부모가 알아요. 그러니까 데리고 가는 거죠. 지도자가 이와 같은 겁니다. 지도자는 이미 그 길을 가봤습니다. 가보지 않고 회중을 이끈다. 그러면 위험합니다. 본인조차도 가보지 않은 길을 회중들에게, 성도들에게 갑시다. 이 말하는 것은 위험하죠. 또 어떻게 되면 말이 안 되죠. 자기도 안 가본 길을 가자 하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주님은 우리보다 앞서 가십니다. 오늘 이 말씀 나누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보다 앞서 가십니다. 금송아지 사건으로 하나님이 가지 않겠다 하십니다. 모세에게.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합니다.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십니다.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백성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하며, 모세가 하나님이 가지 않겠다고 하니까 하나님 앞에 이 기도를 드려요. 출애굽기 33장 12절에 있는 말씀이거든요. 우리는 지금 23장을 읽는데 저 뒤에 그 말씀 내용이 나와요. 하나님이 가지 않겠다 그래요. 금송아지 사건을 통하여서. 그러자 모세가 이렇게 하나님이 안 가겠다고 하니까 아무튼 모세의 기도를 듣고 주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셔요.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그러셔요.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이 모세의 기도에 응답을 하시죠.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요, 기업을 얻을 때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한 번 더 있죠. 30절. 우리가 이 말씀 나누는데요. 30절. 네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예. 목사님도 인간이지 않습니까? 인간 지도자는요, 실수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이미 주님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요, 우리를 안전하게 지도하십니다. 하나님의 사자와 하나님의 위엄과 왕벌을 보내서 미리 앞서 가십니다. 그런데 그 가나안 족속을 한꺼번에 쫓아내지 않겠다 그러죠. 29절에 그러죠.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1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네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겠다 그래요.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 백성이 번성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앞서가시고 인도하시는데 언제까지 하나님이 앞서가시겠습니까? 번성할 때까지. 기업으로 얻을 수준이 될 때까지. 예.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을 얻을 때까지 번성해야 합니다. 믿음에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냥 옛날 그 수준 그대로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은혜 위에 은혜를 받아야 되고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을 얻을 때까지 충분히 번성해야 합니다. 창조 때 주님이 말씀하셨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어떻게 하라? 충만하라. 이번 주 수요일 날 이 말씀 나눌 거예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해야 합니다. 땅을 정복하라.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합니다. 그러니까 정복하고 다스리기에 앞서서 생육하고 번성해야 합니다. 수준이 안 되고 능력이 안 되는 사람이 어느 자리를 차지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부패하게 됩니다. 낙하산 인사가 그렇죠. 능력도 안 되고 그 자리에 앉을 사람이 아닌데 낙하산으로 그냥 떨어져 와. 그 사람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되면요, 그 공동체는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왜? 수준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가나안 족속을 조금씩 쫓아내리라 그래요. 주님이 어떻게 한다고요? 조금씩 쫓아낸대요. 조금씩. 가나안 족속들을. 우리는 한꺼번에 다 일을 처리해버리면 좋겠어요? 하나님 그거 하실 수 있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조금씩 쫓아내겠다 합니다. 주님은요, 우리에게 정말 주기 원하십니다. 무엇을? 하나님의 기업을.
하나님의 기업을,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에게 주시기 정말 원하셔요. 그런데 수준이 안 돼가지고 맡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지나가는 사람한테 내 기업을 맡으라, 내 사업을 네가 승계해서 해라, 이렇게 할 수가 없죠. 지나가는 강아지한테 내 기업을 맡길 수가 없죠. 예. 이제 오늘 우리가 우리 믿음의 수준을 봐야 되겠다는 겁니다. 예. 과연 내가 하나님 나라 기업을 맡을 수준인가 하는 거예요. 여전히 세상 나라 의식으로 가득하지 않은가. 성경에 수많은 약속들이 있습니다. 과연 그 수많은 약속이 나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가? 그냥 약속에 불과하지 않습니까? 테레비 선전하는 것처럼 너무 화려하게 테레비 선전에 그러잖아요. 아주 화려하게 선전하죠. 선전에 불과하죠. 뭐. 스쳐 지나가는 하나님 말씀이 아닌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과연 그 말씀이 움직이고 있는가 하는 이것이 분명해져야 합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지난주에 그 말씀 나눴죠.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그 말씀을 나눴어요. 예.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이 산상수훈인데요. 보석과 같은 말씀들이죠. 그런데 우리가 과연 그 말씀을 어느 정도 수준에 이르고 있는가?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그 말씀을 나누면서 그러죠. 예. 상대방이 내 뺨을 때리면 다른 쪽 뺨도 돌려대라 그러죠. 우리는 돌려댈 수가 있겠죠. <laughs> 하나님 말씀이니까 돌려댔어요. 그런데 집에 가니까 너무나 화가 나, 너무나 분해. 이가 갈리는 거예요. 그러면 과연 돌려댔다 할 수 있을까 하는 거죠. 우리가요, 하나님 말씀 가운데 그러죠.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은 자는 마음이 이미 간음하였다 해서 그 주님이 만약에 네 눈이 그렇게 범죄하면 눈을 찍어버려라 그럽니다. 눈을 빼버려라. 하나님 말씀대로 눈을 빼버렸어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 속에 과연 음욕이 생기지 않는가? 지리산 꼭대기에 가가지고 동굴 속에 들어가 기도한다고 해가지고 과연 나는 마음으로 범죄를 하지 않는가?
예. 이게 우리 수준입니다. 주님이 약속이 있을지라도 그 약속을 이루고 성취하기까지는 우리가 가야 할 믿음의 수준이 사실은 계속하여서 믿음의 진보를 이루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내용이 그거예요. 과연 나는 하나님 말씀을 어느 정도 이루고 있는가? 나는 과연 기업을 얻는 수준이 되어 있는가? 하나님 말씀이 과연 내 속에서 움직여지고 그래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을 때 나머지는 주님이 해결하십니다. 그죠? 근데 우리는 그게 아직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받을 수준은 안 됐는데 그것만 받으려고 하니까 엇박자가 일어나는 거예요. 자꾸만 다리가 꼬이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것이 그겁니다. 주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믿고 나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되겠다는 겁니다. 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기 시작하면요, 내가 평생 가보지 않은 길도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신뢰함으로 한 발자국 내디딜 수가 있게 됩니다. 네. 그렇게 말씀하신 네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주님이 조금씩 쫓아내겠다 그러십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이 새벽에 꼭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업을 주시기를 정말 원하셔요. 그런데 그 기업을 받을 수준이 안 돼 있는 거야. 주님은 주기 원하는데 아직도 영적인 어린아이야. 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 많은 것들이 과연 내가 얻을 만한 수준이 되었는가. 네. 우리 모두가 정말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이 말씀을 나누니까요, 한 분이 오든 두 분이 오든 상관이 없겠죠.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에게 날마다 주님의 선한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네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주님께서 끝까지 지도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겠다 하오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도록 번성하여 충만할 때까지 주여 우리의 손을 이끌어 주시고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끝까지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